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오늘은 어떤 지옥이 기다리고 있을지 주제를 모르는 새둥지 들어가 보죠. 새만 나오나? 사거리가 그렇게 길진 않죠. 누가 막을 수 있지? 일단 한 방에 얼마인지 한번 네가 가서 맞아봐라. 겁나 세네. 야, 네가 왜 걸어 들어가? 니들은 왜 이렇게 엇박으로 공격해? 뭐가 또 나올 것 같은데 일단 모르겠고 배째고. 얘네가 돈 좀 주죠 그래도. 우딜이 길어서 라인을 미는 애들은 아니고. 하나만 죽어주면 안 되겠니? 왜 이렇게 즐겨? 오케이. 둘이 죽었나? 아니군, 하나만 죽었구나. 돈이 한꺼번에 많이 들어오길래. 요거 어떡하지? 강물을 달릴 순 없겠죠. 양미 버리고 기다립시다. 뭐가 얼만큼 튀어나오는지. 빵 쏘면 왕창 기어 나오겠지? 아니네. 주제를 모르는 새둥지엔 저런 것들이 살고 있었구만. 빨간색이니까. 얘네 돈 아예 엄청 많이 주진 않지만 꽤나 주잖아. 좀 괜찮지 않나 이 정도면? 아, 이렇게 돈이 없어. 고릴라 빨리 잡고 돈 내놔. 아, 강무를 왜 뽑았지? 무튼 줄 알고 뽑았어요. 뭐 그럴 수도 있지. 아니, 고릴라만 꾸준히 잡아주면 돈 걱정 없을 것 같은데? 한 발도 밀리면 안 되거든요. 사거리가 10차이기 때문에 안 밀릴 수가 없죠. 그런 게 나오는구나.
그것만 나오는 게 아니네. 어우, 보기만 해도 까마득하다, 까마득해. 이거 타이밍 중간에 한번 막히고 중간에 한번 막히고 이거 다 경험해 봐야 될 것 같거든요. 생각만 해도 지옥 같군요. 검은 적이 나오니까 얘네들 있는 건 맞고, 뭐 특별히 지금 당장은 뭐 바꿔야 될 것 같진 않네요. 만렙 찍고 버텨야 된다는 거 정도? 근데 부엉이 3마리잖아. 그냥 일고기로 못 버티나? 꼭 때려야 되나? 가서 때릴 수 있을 정도면은 뭐 그냥 고기로 막아도 될 것 같은데? 오히려 미는데? 대포로 공격 타이밍 클리어 한번 해주시고, 응, 일고기로 버텨지네. 그러면 천천히 밀고 나갈 수 있죠. 아니면 이런 걸로 성 두들기고 뒤에서 준비한다든지 발 느린 애들은 미리 뽑아놓고. 간단하구만. 일단 도령은 안 써도 되고요. 좀 귀찮지만. 물론 나중 난이도에 따라서 너무 여러 번 하기가 힘들다 그러면 피곤해가지고 도령을 쓸 수밖에 없는 경우도 있긴 한데 일단은 괜찮은 것 같고요. 얘는 뭘로 죽이지? 얘 앞까지 어차피 가야 되네. 얘 야옹마 꺼내가지고 천천히 전진시키고 우르르 꺼내서 또 천천히 전진하고 뭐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다. 가끔 놈이 밀어주면은 순서도 바뀔 거 아니야? 잘 섞이면은 죽는데 한참 걸리겠네. 아, 이게 강무가 옳은 선택이 아닌 것 같은데 이 판 잡몹들을 봤을 때 그냥 무트를 가져왔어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바꿔왔지? 뭐 아무 생각이 없었죠. 약간 피곤하기도 하고 일단 적들을 보니까 질려버려가지고 사고가 멈췄달까? 얼굴도 보기 싫어하고 닫아버린 문제가 있었죠. 근데 왜 라인을 다시 밀고 들어오냐 얘네가. 공격 타이밍이 그러면 안 되지.
이게 너무 밀어가지고 공격 타이밍이 다시 엇박이 날 수가 있네요. 니들 믿고 지금 꼬맹이 야왕마도 보내려고 그러는데, 그러면은 더 당기면 되지. 관계 없나? 타이밍 바뀌어가지고 밀리는 건? 라인 길이랑? 관계 없을 수도 있겠네요. 두 개 뽑아주자. 돈 많이 벌잖아. 부엉이 잡아도 돈 많이 벌리고. 얼마나 떼부자가 되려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. 금방 가득 찼죠. 돈 만렙이니까 돈은 잘 벌리는데 정말 세월아 네월아군요. 뭔가 세월을 낚는 느낌이 납니다. 낚시터에 온 것 같기도 하고 기분상. 슬슬 한 마리씩 준비해도 되나? 아, 이거 뽑으면 안 되는데. 이거 매주로 써야 되는데. 망했고요. 망해버렸고. 아, 더 두들기면 더 나오네? 엄청 살짝 두들겼어야 되네? 더 두들기면 더 나온지 내가 어떻게 알았어. 열심히 시간 써가지고 돈 모으고 다 했더니 이런 결과라고? 결국 얘가 트롤이었죠? 어우, 압력이 미쳤네. 살살 두들겨 하겠습니다. 살살. 그래, 어차피 강문은 안 돼. 뭘 빼는 게 제일 그나마. 예, 그리고 강무가 아니라 무트로 가고, 얘를 사거리가 좀 있는 마초로 갑시다. 그럼 될 것 같아요. 속 없애지 마. 꾸준히 죽여주고 한 놈 남았을 때 그때 돈을 모으면 되겠지. 대형 유닛을 최대한 많이 모으려고 해봤는데 뻘짓이었고요. 이건 너무 엇박인데? 그래도 밀리진 않네요. 되게 불안한데? 야, 밀고 들어가면 어떡해. 그래도 뭐 사거리가 더 기니까. 10기인가요? 꿈틀 하고 앞으로 조금만 오면은 바로 털리는 거예요. 꼬맹이를 꺼낼까? 자꾸 밀어가지고 로테이션 되는 게 기분이가 안 좋은데? 참아봅시다. 언젠간 다 죽이겠지. 어차피 돈 모을 시간도 필요하고. 즐겨 게임을. Enjoy 하라고. 아, 근데 빨리 깨야지 이런 생각이 자꾸 마음을 조급하게 만들죠. 야, 어차피 어디선가 막히게 돼 있는데. 어? 움직였어, 제 앞으로. 다행히 뒤에 있는 놈이 움직였나 보네요. 빨리 깨봤자 빨리 종말이 오는 거지. 와, 약하긴 되게 약하구나. 혼자서 돈 만렙 찍고도 남을 동안에 아무도 못 죽였네? 아, 이게 엇박이 되게 심한데도 안 밀리네. 아까는 어떻게 밀린 거야 도대체? 얘네 죽이면 얼마 주죠? 아, 답답해. 마초 더 꺼내고 싶다. 근데 그러면 성을 한꺼번에 너무 세게 또 두들길 확률이 있으니까. 때리고 있는 거 맞아? 얘네가 이렇게 세다고? 뭐, 맞겠죠? 이런 게 버그가 난 적은 한 번도 본 적이 없으니까. 야, 근데 심하게 못 죽인다.
아, 세워라 내워라. 차라리 마초를 더 꺼내고 고기 좀 몇 놈 죽으면은 고기를 꺼내지 않고 저를 다시 죽이고 뭐 이렇게 하는 게 더 빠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긴 하는데 뭐 상관없죠. 마초가 잘 두들겨 주겠지. 그러면은 최소한의 인원만 나올 거란 말이에요. 그래, 진작 이렇게 했어야 돼. 잘 맞출 수 있다는 착각을 가지고. 근데 대형 유닛이 아쉽긴 하거든요. 하나 있으면 차이가 있는데 그래도 매즈가 걸릴 수도 있고. 빨리 나와. 죽여. 죽여. 오케이, 잘 됐어요. 일단은 매즈가 좀 있긴 있어야 되나? 밀리는 것 같은데? 매즈가 아니라 내 손가락이 문제인데? 사고기면은 원래 맴매한테 밀리면 안 되죠. 매즈가 있긴 하네. 아미고. 그래. 이왕 온 김에 맞춰도 나와라. 돈 많다. 아, 이거 성 또 두들겨야지. 또 나오죠? 이거 그러면 고기 끊긴다. 얘네 다 죽는다. 그러면 이게 잘 돼야 되는데? 타이밍이? 이거 몰살 엔딩인데? 이거 고기 끊기는 거는 기정사실이거든요? 한 놈씩 꺼내면 또 그게 문제네? 왕창 꺼내고 무트 잘 터지길 바란 다음에, 아니, 안 막힐 수도 있어. 두들겨주면 빨리. 오케이, Thank you. 막히긴 했지만 이 정도야 뭐. 야, 빨리. 무트가 잘 안 터졌어. 첫방이. 첫방이 되게 중요한데. 고기 끊긴 부분 구립고개를 넘길 수 있을까요? 한 두 번 정도 끊긴 것 같은데? 아, 이거 야원컴 들고 올걸. 손가락이 못 따라간다. 생각보다 많이 밀리진 않는데 중요한 건 밀리고 있다는 거예요. 아, 이거 고기 하나씩 빠지는 거 눈에 가신데?
돈 없죠? 파동은 왜 이렇게 안 터져? 아, 이게 고기가 오토로 잘 됐으면 다음 무트 나올 때까지 돈을 좀 벌어놔야 되는 거 아닌가? 아, 이게 빨려 들어가서 고기, 이게 파동이 잘 안 터지는구나. 너무 짧네. 아, 이 우르른이 필요한 게 아닌가? 얘네 라인 유지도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런 거 생각할 여유가 없다. 요거 잘 터져야 되고요. 어? 검은 놈이 왜 안 죽었어? 우르른이 라인 유지해주면 돼. 병아리짜리 사거리가 엄청 기네. 이게 검은색 강아지 왜 이렇게 세? 이거 왜 안 죽어? 아, 또 미스 났고요. 무트 타이밍이 아주 안 좋은데 얘는 너무 짧아서 안 되겠다. 다크라이더가 힘을 못 쓰네, 구조적으로. 오케이, 냥미. 냥미는 힘을 엄청 쓰겠죠. 뒤에 특히 병아리젤이 지금 문제인데 한놈 아무도 안 뽑아도 되겠다. 어차피 사거리 때문에 빨려 들어가서 다 죽거든요. 누굴 뽑아도. 오케이, 병아리젤 가셨고. 야, 노템으로 깼다. 약간 회의적이긴 했는데 이게 덱 구성의 중요성이지. 초반에 잘 더 살짝 건드려야 된다는 거 알았으면은 진작 덱을 이렇게 뽑았어야죠. 아이고, 지금 게임 끝난 것처럼 소회를 나누고 있을 때가 아니었죠? 뭐 다 밀려들어서 죽었네? 살몽이 때문이구나. 대형 유닛 다 죽었어요? 하지만 우르르니 잘해주겠죠? 살몽이를, 이거 약간 돈 낭비 같기도 하지만 다크라이더를 꾸준히 뽑아가지고 살몽이를 한 타이밍 막아주자. 그게 훨씬 안정적인 것 같아. 조금만 버텨. 내가 실수를 했지만 다음 무트 또 나온다.
그래, 이 다크라이더가 핵심이네. 갑자기 쑥 들어와가지고 대형 유닛이 터져서 살짝 당황했는데 다크라이더가 있으면 쑥 못 들어옵니다. 어차피 물려가지고 한 방에 죽는 것도 아니고. 오케이. 다크라이더가 필요 없다고 그랬다, 핵심이라고 그랬다, 뭐 하는 짓이요? 이게 사태 파악이 안 된다는 거죠. 스테이지 파악이. 이게 다 결과론이기 때문에. 얘 때문에 깼나? 사실 아닐 수도 있고요. 그냥 다 상상 속에서 시뮬레이션 하는 겁니다. 다크라이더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? 가 아니라 출격을 할 수가 없네. 어쨌든 주제를 모르는 새둥지, 이게 은근 까다로웠어요. 맞춰 뽑을 생각을 못해서. 왜 못했을까요? 내가 말랑말랑하지 않아서 그렇죠. 오케이. 도령 안 쓰고 깨는 판이 그래도 몇 판씩 나오고 있고요. 다음 판 어떻게 중간에 약간 갑자기 난이도 낮아지고 뭐 이러는 것도 있었던 것 같거든요. 그게 1년 때문에 그랬었나? 뭐 어쨌든 그런 걸 기대해 보면서 전진해 봅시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